현우야, 오늘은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응? 그 오늘 첫 시간 지금 악보 처음 보는 거지? 그치? 쳐봤어, 안 쳐봤어? 안 쳐봤지? 그래, 안 쳐봤어? 그 선생님이 한번 들려줄게. 어때? <laughs> 좋아. 자, 선생님이 먼저 오른손 솔, 도, 미, 도, 시, 레, 도, 솔. 손가락 번호도 여기 적혀 있다. 일, 삼, 오, 삼, 이, 사, 삼, 일. 자, 처음 하지만 여기서 한번 해볼게. 거기서 시작. 일, 삼, 오, 둘, 셋, 삼, 이, 사, 삼, 일. 잘했어. 그 다음에 왼손은 C를, 코드 C 코드를 도하고 솔하고 왼손 동시에 도하고 솔하고 쳐보자. 시작. 쿵. 도하고 솔을 동시에. 둘, 셋, 쿵, 둘, 셋, 쿵, 쿵. 응, 잘했어. 그렇게. 음.